3월 14일부터 CJ의 채용이 시작됐습니다. 2022년 상반기 CJ의 취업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CJ에서는 새로운 변화를 위해 2022년 신입 채용 규모를 코로나19 발생 이후 최대 규모로 확대했기 때문인데요. 또한 CJ의 비전 실행을 위해 우수 인재를 조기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메타버스를 통해 1차 면접을 보고 MZ세대의 실무진이 1차 면접관을 맡은 것을 통해 CJ 채용의 새로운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MZ세대 실무진 면접은 2021년 하반기에 처음 도입된 면접 방식인데요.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CJ제일제당의 영업직 기출 질문으로는 매장 판매사원과 관계가 좋지 않을 때 어떤 노하우로 풀 것인지, 그리고 기존의 업무 방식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와 같은 직문의 문제 해결 능력을 묻는 질문이 출제됐습니다. 자, CJ 채용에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고민하지 말고 라온제나 면접학원과 함께하세요. 라온제나 면접학원에서는 첫째, 500여 건이 넘는 CJ 합격생들의 자기소개서 모음집부터 둘째, 최신 트렌드에 맞춘 CJ 계열사 분석 자료집, 마지막으로 2006년부터 강의를 진행해온 탄탄한 면접 전문 강사진까지 여러분도 라온제나 면접학원을 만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미 라온제나 면접학원을 만나고 CJ에 합격하신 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라온제나 홈페이지에서 후기를 확인해보세요. 시간 거리 때문에 면접학원 고민이신가요? 라온제나 화상면접 강의를 소개합니다. 현장의 생생함과 수강의 간편함을 함께 모은 화상 강의를 통해서 CJ 면접 대비하세요. CJ 합격도 역시 라온제나 스피치입니다.